안녕하세요, 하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이것만 여기 얼굴, 여기 입술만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 번밖에 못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이것만 할 거니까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한번 해볼. 자, 준비됐습니다. 네, 준비됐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잘 몰라요. 네, 제가 잘 몰라요. 자, 할게요. 저, 여기 할까요? 잠깐만. 우와.
너랑 굉장히 막 끈적끈적.
아, 웃겨요.
지겹지 않아?
우와.
아니 너무 답답하지 않냐고 지겨워서.
네, 됐고요. 한번 머리를 묶어볼게요. 제가 여기 왜 이렇게 빨리. 잠깐만요. 자, 한번 해봤는데 신기하네요. 네, 머리를 묶으면
너 여자들 친구들 되게 많잖아. 근데 어렸을 때 내 전화번호 땄었잖아. 그리고 친하게 지냈었잖아.
자, 이제 인사해야 될 시간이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눈 이렇게 해서 넣는 시간이에요. 네, 그러면 안녕.